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PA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 옆에는요, 지금 현직 PA로 근무하고 계신 분이고요. 간략하게 어떤 과 PA인지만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외과 PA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신경외과요?
네.
그럼 지금 외과 파트에 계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PA가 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PA라는 용어가 조금 더 익숙하시긴 하겠지만 사실 PA라는 용어가 있고 SA라는 용어가 따로 있어요. PA는 Physician Assistant라고 하고 SA는 Surgeon Assistant라고 하는데
Physician assistant. Surgical assistant.
말 그대로 Surgeon Assistant는 수술에 관한 그런 진료 보조를 하는 그런 용어를 말하는 거고 PA는 그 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SA는 수술 관련된 과고 약간 PA는 좀 폭넓게 진료를 담당하는.
네.
음,
주치의가 보통 이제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수님이죠.
네.
그 교수님들을 도와주는 모든 업무를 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은 거의 SA식으로 계신 거네요. 그러면은 보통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PA랑 SA가 각 과마다 조금 하는 것도 다르고, 그다음에 병원마다도 같은 과인데도 좀 다르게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있는 쪽은 이제 SA 같은 경우에는 어떤 환자의 수술이 결정되면은 수술에 필요한 기구 같은 것도 다 회사에 어레인지를 하는 일도 하고, 그다음에 수술에 필요한 어떤 모니터링 아니면 검사를 하는 것도 다 저희가 다 어레인지를 하는 편이고요. 그 외적으로 이제 수술 마취 시작하고부터 해서 모든 전반적인 부분을 다 담당하고 있습니다.
얼핏 들었을 때는 일반 수술실에 근무하는 주치의들이랑 일하는 게 다를 바가 없어 보이는데, 혹시 업무 구분이 뚜렷한 편인가요?
네. 사실 주치랑 업무 형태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주치의들도 이제 연차별로 하는 일이 다 다른데 수술실에 들어오는 가장 저년차 주치의들이 하는 업무를 어떻게 보면 대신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PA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요, 간호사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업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소속이 혹시 간호부로 되어 있는 건지 아니면 진료과로 되어 있는 건지 그것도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료과로 소속이 되어 있고요.
네.
이게 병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병원마다 그리고 각 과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어떤 과는 PA가 간호본부에 속해 있는 과가 있고 어떤 과는 이제 진료과로 속해 있는 데도 있고요. 다른 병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이제 간호본부에 속해 있는 상태에서 각 과로 이제 파견 나가는 형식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어쨌든 내과 병동에 있지만 각 병원마다 PA들이 보통 있는 것 같아요. 저 연차인 주치의들이 하는 일들을 보통 이제 PA들이 대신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법적인 보호망들이 있나요?
이건 사실 엄연히 말하자면은 법적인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봐야 되죠. 사실 이게 제가 의료법을 한번 잘 둘러봤었는데 말 그대로 이제 PA랑 SA 같은 경우에는 진료 보조 인력이고 진료에 필요한 모든 걸 이제 옆에서 도와주는 건데, 이게 이제 의료 행위의 그런 범위에 따라서 이게 법적인 보호를 받고 못 받고가 있는데, 사실 의료 행위가 어떤 규정이 돼 있는 게 없더라고요. 의료법에서. 그냥 간호사가 하는 간호사에 대한 그런 법적인 조항을 보면은 의사의 진료를 도와주는 것을 업무로 한다, 주 업무로 한다라고 돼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말 문장의 그 의미는 지금 PA나 SA가 하는 거랑 다 똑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법적 보호를 거의 받지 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아이러니하다고 느낀 게요. 지금 서울에 있는 대형병원에 근무하고 계시고, 이제 저도 다른 병원인 이제 서울에 있는 병원에 근무하고 있지만요. PA들이 굉장히 많아요. 병원마다. 큰 병원일수록 더 많다는 느낌도 들 정도로 이렇게 법적 보호막이 없는 상태인데도 PA들은 점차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네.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왜 그럴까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직접 이제 PA로 일을 하고 계신데 이게 왜 지금 병원 상태가 어때서 왜 PA들이 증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짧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가장 큰 부분은 인력 문제죠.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대체 인력을 쓰는 것 경우인데, 사실 그 대학병원에서 근무하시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아시다시피 요즘 전공의 80시간이 이제 법적으로 발효가 돼가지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사실 80시간? 주 80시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제도인 것 같고, 사실 그 80시간 다 못 지키고 이제 뭐 당직 이름을 빌려서 담당의가 오더를 넣는 경우도 많이 보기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일을 해도 일이 한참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PA랑 SA가 늘어나는 건데, 사실 지금 이제 의료 현실 자체가 지방병원보다는 오히려 서울에 환자가 계속 몰리는 추세고, 서울 안에서도 이제 소위 말하는 빅5 큰 병원들의 환자가 계속 몰리기 때문에 그만큼 일의 양이 정말 많이 있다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공의를 또 뽑기에는 전공의를 선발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해당 학회에서 어떤 인원을 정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surgery 파트면은 그 과마다의 그런 수술 실적이나 그다음에 인력이 필요한 정도를 책정을 해서 전공의를 배치하는데, 전공의를 자기 이제 병원 입장에서 마음대로 뽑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대체 인력으로 PA를 뽑고 SA를 뽑아서 큰 병원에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듣기로는 선생님이 병동에서도 어쨌든 근무를 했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 PA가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병동에 있는 거랑 지금 PA로 있는 거랑 근무 여건이 어떻게 다르고 근로 조건이 어떻게 다른지도 굉장히 궁금해요.
사실 이제 일반적으로 병동에서 일할 때는 듀티라고 표현을 하죠. 듀티가 나누어져서 3교대 근무를 하는데, 사실 PA는 일반적으로 상근직 근무를 하고요. 시간은 이제 병원마다 좀 상이하게 다른 게 있는데, 보통은 이제 일반 사무직 회사원들이 일하는 그 시간대로 혹은 데이번 시간이랑 비슷하게 해서 근무를 하고요. 근로 조건 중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페이적인 부분도 되게 궁금해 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페이는 사실 야간 수당이 안 들어가고 휴일 수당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일반직 간호사 할 때랑 비해서는 좀 약간 좀 적은 편이죠.
아, 많은 아마 간호 학생분들은 PA가 급여 수준이 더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의외로 그냥 외래에 있는 간호사분들과 비슷한 정도? 아니면 그 이하의 월급을 받는다라고 봐도 될까요?
네.
네.
네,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이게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에서 일하면은 호봉이라고 하죠.
네.
호봉에 따라서 이제 책정되는 그 통상 임금에 따라서 이제 받고요.
음,
그 외에 이제 오버타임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병원마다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오버타임을 이제 결제를 해서 이제 받을 수 있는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의 이제 일한 수당만큼 또 챙겨가는 그런 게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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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학생분들이 많이 이제 생각하시는 PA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로컬 병원에 조금 해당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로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숙련도에 따라서 여러 병원에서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많이 오고, 숙련도에 따라서 이제 그만큼 연봉을 더 많이 협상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학생분들께서 그런 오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얼핏 듣기로는 큰 병원에 있는 PA들은 일반 이제 호봉제로 따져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급이 급여 수준이 일반 간호사보다 높지 않다라고 알고 있지만요. 로컬은 또 다르다고 저도 들었긴 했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근무 조건 자체는 오버타임이 사실상 좀 적은 편인가요?
각 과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제가 있는 곳은 이제 아무래도 응급수술도 많고 수술 한 개 할 때마다의 그 시간이 되게 긴 편이어서 저 같은 경우는 오버타임이 좀 많은 편에 속합니다.
음, 지금 이렇게 간략하게, 정말 간략하게 PA가 뭐고 어떤 근무 조건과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법적 보호망은 어떻게 되어 있고 왜 큰 병원에는 PA가 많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 2부에서는요, 정말 뜨거운 쟁점이죠. 그 PA의 법적 보호망에 대해서 더 깊이 다뤄볼 예정이고요. 그러면서 근래에 나왔던 기사들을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부를 꼭 봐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